사람이 된 들쥐.
옛날 옛날에 절에 딸린 암자에서 글공부를 하던 도령이 있었어. 어느 날 도령은 마루에 앉아 자기의 손톱 발톱을 깎고 있었단다. 그 옆을 지나던 스님께서 말씀하셨지.
손톱을 함부로 버리면 나쁜 일이 생기니까 잘 싸서 버려라.
네, 알겠습니다.
냉큼 대답은 했지만 도령은 손톱을 싸서 버리기가 귀찮았어.
쳇, 뭐 이까짓 것 가지고.
도령은 손톱 발톱 깎은 것을 모아 숲에다 그냥 휙 던져버렸지. 시간이 흘러 절에서 공부하던 도령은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어.
이 절에서 글공부를 한 것이 벌써 3년이나 시간이 지났구나. 내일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 도령은 절로 기운이 났어. 서둘러 짐을 챙겨 집으로 향했지.
아, 저기 우리 집 대문이 보이는구나. <laughs> 아, 가슴이 뛰는구나. 어서 가야지.
멀리서 집 대문을 보자 도령은 가슴이 콩닥콩닥, 빨리 가족들을 만나고 싶었지.
어머니! 아버지!
대문 밖에서 큰 소리로 외치며 대문을 밀었어. 막 대문을 들어서며 고개를 드는 순간 도령은 깜짝 놀랐어. 자기랑 똑같이 생긴 도령이 마당에 떡하니 서서 도령을 보고 있는 거야.
넌 누구냐?
절에서 온 도령이 물었어.
나? 난 이 집 아들이다. 그러는 넌 누구냐?
집에 있던 도령이 대답했어.
뭐? 내가 이 집 아들이야. 절에서 공부를 마치고 지금 돌아온 거야.
절에서 온 도령이 말하자 집에 있던 도령이 콧방귀를 뀌었어.
<laughs> 난 절에서 3년 공부를 마치고 일주일 전에 돌아왔다. 어서 썩 꺼져!
둘이서 옥신각신하는 소리에 집안 사람들이 마당으로 몰려들었어.
아이고, 어머니나.
큰 방에서 나온 어머니는 깜짝 놀라 뒤로 엉덩방아를 찧었어.
저런!
담뱃대를 들고 있던 아버지도 깜짝 놀라 담뱃대를 떨어뜨렸어.
뭐야? 무슨 일이야?
아유, 이게 어찌된 일이래?
머슴들도 웅성거렸지.
두 도령은 서로 삿대질까지 하며 싸우기 시작했어.
내가 없는 틈에 우리 부모님을 속이다니 이런 고얀 녀석을 보았나? 내가 이 집 아들인데 이런 뻔뻔스런 녀석을 보았나?
집안 사람들은 그저 멍하니 둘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 절에서 돌아온 도령은 가족들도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니 답답해 미칠 지경이었지. 가슴을 탕탕 치며 말했어.
아버지, 어머니, 제가 돌아왔어요. 3년 만에 돌아왔다고요.
집에 있던 도령이 어머니 손을 덥석 잡으며 말했지.
어머니, 속지 마세요. 이 집 아들인 저는 일주일 전에 돌아왔다고요. 자, 여기 손도 잡고 뺨도 만져보세요. 제가 진짜라고요.
아버지와 어머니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 망설였어. 아버지가 어머니 귀에 대고 속삭였어.
둘 다 아들로 삼을까?
어머니가 고개를 세게 저었어.
안 돼요. 둘 중 하나는 가짜인데 우리 집을 어떻게 할지 누가 알겠어요.
아버지와 어머니는 두 도령이 옥신각신하는 것을 한참 지켜봤어. 그러다 어머니가 둘을 번갈아 보며 말했어.
내 아들은 오른쪽 팔뚝에 검은 사마귀가 있는데 어디 소매를 걷어보게.
둘은 동시에 소매를 걷고 팔뚝을 내밀었어. 둘 다 똑같은 자리에 사마귀가 있는 거야. 모양도 크기도 똑같이 말이야. 집에 먼저 와 있던 도령이 말했어.
진짜 이 집 아들이라면 집 형편을 잘 알 거예요. 그걸 물어보세요.
몰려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맞장구를 쳤어. 어머니가 생각하기에도 좋은 방법이었어.
할머니께서 소중히 여기시던 다듬이돌이 어디 있지?
절에서 막 돌아온 도령은 알 수가 없었어. 도령이 당황하고 있는데 집에 먼저 와 있던 도령이 씩 웃으며 대답하는 거야.
<laughs> 그거야 헛간에 있죠.
아버지와 어머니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 절에서 막 돌아온 도령은 너무 억울했어. 그래서 한 번만 더 물어보라고 사정했지. 그러자 아버지가 물었어.
좋다. 그럼 할아버지께서 아끼시던 벼루는 어디 있느냐?
그거라면 여기에 있죠.
절에서 돌아온 도령이 머뭇거리는 사이에 집에 있던 도령이 방으로 뛰어들어가 벼루를 들고 나오는 거야.
오, 어이, 여기가 진짜 우리 아들이구먼. <laughs> 우리 아들이라면 이걸 모를 리가 없지.
가족들은 집에 있던 도령을 진짜 아들이라며 좋아했지. 집에 있던 도령은 절에서 돌아온 도령을 보며 소리쳤어.
이놈아, 썩 나가지 못해? 흠씬 두들겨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절에서 돌아온 도령은 아버지 어머니를 보며 안절부절 못했지. 갑자기 어머니가 부엌으로 가더니 소금을 한 바가지 들고 나오시는 거야. 절에서 온 도령에게 냅다 소금을 뿌리며 말했어.
어디서 거짓말을 해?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절에서 돌아온 도령은 결국 내쫓기고 말았어.
부모님께서 진짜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시다니 참으로 분하고 억울하구나.
도령은 할 수 없이 엉엉 울면서 공부하던 절로 되돌아갔단다. 스님이 도령의 얼굴을 보더니 혀를 끌끌 차는 거야.
<laughs> 가짜한테 쫓겨나고 말았구먼. <laughs>
스님, 어떻게 하면 좋죠?
도령은 걱정스런 눈빛으로 스님을 보았어.
걱정 말게. 저기 저 고양이를 데리고 가게.
스님은 부엌 앞에서 졸고 있는 고양이를 가리켰어.
네? 저 고양이를 말입니까?
가지고 가보면 알게 될 걸세.
도령은 고양이를 안고 집으로 달려갔어. 그러자 마당을 쓸고 있던 머슴이 빗자루를 높이 들며 소리쳤어.
아니, 저놈이 또 왔네. 매타작을 해야 정신을 차리려나?
잠깐 기다리시오. 기다리고 자시고 할 것 없다. 어서 썩 꺼지지 못해?
집에 있던 도령이 소리쳤어. 하지만 절에서 온 도령이 고양이를 내려놓자 집에 있던 도령의 얼굴이 퍼렇게 질려 뒷걸음질을 하는 거야. 고양이가 펄쩍 뛰어 집에 있던 도령의 목을 콱 물었지. 그러자 도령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커다란 들쥐 한 마리가 마당에 쓰러져 있는 거야. 알고 보니 도령이 숲에 버린 손톱 발톱을 들쥐가 갉아먹고 도령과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었어.
아이고, 진짜 아들을 잃을 뻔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제 잘못으로 일어난 일인걸요. 손톱을 잘 싸서 버리라던 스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했는데.
아무튼 진짜 아들을 찾았으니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잔치를 열자꾸나.
진짜 아들을 찾은 가족은 큰 잔치를 열었어. 도령은 그 뒤로 절대 손톱 발톱을 함부로 버리지 않았다는구나.